단국대 생명의료정보학과는 나의 꿈을 걸어갈 시작점이다.
생명의료정보학과는 제 미래를 위한 발판입니다.
나에게 생명의료정보학과는 다양한 색깔이 있는 무지개다.
더 높은 곳을 향해 도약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디딤돌이다.
진료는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생명의료 정보는 생명의료 정보 전문가에게, 환자의 진료, 의학 연구 및 의료 경영에 필요한 각종 정보를 효율적으로 체계화하는 생명의료 정보 전문가를 양성하고 교육하는 곳, 여기는 단국대학교 생명의료정보학과입니다.
생명의료정보학과는 보건과학대학 내에 있는 학과인데요. 2014학년도에 신설된 학과입니다. 단국대학교의 특성화 방향 중에 하나가 이제 BT, 즉 생물학 분야의 특성화인데, 그런 학과, 대학의 발전 계획에 따라서 그 하나의 일환으로서 만들어진 학과가 저희 이제 생명의료정보학과입니다. 생명정보학 분야, 또 의료 IT 분야, 또 보건행정 분야의 어떤 전문 지식을 갖춘 학생을 배출해서 생명 의료산업계 전반에 나아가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인재들, 융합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교육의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단국대의 생물학 분야 특성화라는 발전 계획을 바탕으로 2014년 신설된 단국대 생명의료정보학과는 생명정보학과 의료 IT, 보건행정 분야의 전문적인 지식을 갖춘 융합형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학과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과가 아무래도 융합학과다 보니까 여러 가지 분야를 배우잖아요. 그래서 진출할 수 있는 진로도 다양하고 다른 과랑 복수 <laughs> 전공을 했을 때도 좀 더 심화적인 내용을 배울 수 있어서 그런 게 많이 도움이 돼요.
단국대 생명의료정보학과는 질병 및 수술 분류, 의무기록 실무, 임상의학 등 전문적인 의학 지식과 함께 프로그래밍, 데이터베이스 운영체계 등 정보 전산 지식 습득을 통해 현장 밀착형 맞춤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융합학과는 이제 다학제 학문에 대해서 이제 배우게 되겠는데, 우선 말씀드린 생명 정보학 분야, 여기에는 이제 뭐 생물학이라든가 화학, 또 기초의학과 같은 그런 이제 과목들이 여기에 포함이 되고요. 또 의료 IT 분야에서는 컴퓨터 프로그래밍 분야를 비롯해서 어떤 정보 시스템을 다루기 위해서 필요한 IT 분야의 그런 지식들을 많이 배우게 됩니다. 또 하나의 분야인데 보건행정 분야가 되겠는데, 병원이라든가 의료기관의 시스템들, 또 법이라든가 제도 이런 부분들을 포함하고 있는, 즉 이 세 가지의 분야가 잘 융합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1학년 때는 이 세 가지 분야에 대한 기초 지식을 주로 많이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2, 3학년 때 심화된 지식을 배우게 되고, 4학년이 되면 실제 현장에서 필요로 하고 있는 그 실무 중심의 그런 교육을 이제 실시함으로써 졸업과 동시에 산업계 현장에서 바로 제 몫을 이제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실무형 융합 인재를 양성하는 것이 프로그램의 이제 핵심 내용이 되겠습니다.
1학년 때는요, 교양이 주고 그리고 전공으로 따지자면 인체해부학을 배우고요. 그리고 컴퓨터 운영체계로 이제 기본 베이스가 되는 것들을 배워요. 2학년에 올라가면 이제 2학기부터 시작할 거지만 프로그래밍 기초를 하고 2학년부터 이제 세분화해서 배울 건데, 아무래도 컴퓨터 쪽, IT 쪽 그쪽으로 진로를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다양한 학문을 배우지만 심도 있게 학습하기 어려울 수 있는 기존 융합학과의 한계를 극복하고자 단국대 생명의료정보학과는 학과 내의 진로 분야별로 소학회를 구성하여 같은 진로를 선택한 학생들이 함께 모여 체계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지원할 계획입니다.
생명의료 정보학 자체가 융합 학문이기 때문에 어느 한 교수님이 모든 분야의 지식을 다 가르치시기는 좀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일부의 과목에서는 팀 티칭 제도를 도입하고 있는데요. 팀 티칭이란 교수님 한 분이 수업 전체를 맡아서 진행하시는 것이 아니고 그 교수님의 주된 전공 분야에 따라서 여러 교수님이 번갈아 돌아가시면서 하나의 수업을 진행해 감으로써 학생들 입장에서는 다양한 분야의 심도 있는 지식을 습득할 수 있도록 하는 이제 그런 제도가 되어 있고요. 융합학문의 특성상 실험이나 실습이 많이 강조가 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생물학 분야의 실험 및 실습이 강조가 되겠고, 또 IT 분야에서는 실제로 프로그램을 다루고 컴퓨터를 다루는 그런 것들을 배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이론 반, 실습 반에 굉장히 강화된 어떤 실습 체계를 필요하고, 또 저희가 이제 그런 프로그램을 또 제공을 하고 있고요. 또한 융합 학과에서 약점으로 지적될 수 있는 것이 다양하게 넓게 배우지만 그런 깊이가 좀 떨어질 수 있는 그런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보완하고자 진로 분야별로 소학회를 형성을 하고, 그 소학회를 중심으로 진로별로 동일한 진로로 가고자 하는 학생들이 모여서 보다 심도 있는 교육을 하고 또 공부할 수 있는 것들을 학과 차원에서 체계적으로 구성하고 또 지원할 예정입니다.
단국대 생명의료정보학과의 가장 큰 강점을 꼽으라면 바로 교육환경인데요. 단국대 생명의료정보학과의 주변에는 약학대학, 치과대학, 생물자원대학, 치과병원, 단국대 의과대학 및 의과병원이 자리 잡고 있어 학생들이 다양한 분야의 이론적인 지식을 습득하고 직접 현장에 나가 실무적인 부분을 실습하는 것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융합 교육을 하고자 한다면 제일 중요한 것이 이제 교육 환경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 무늬만 융합인 그런 경우가 참 많은데, 저희 생명의료정보학과는 그런 면에서 굉장히 차별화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우선 저희 생명의료정보학과가 있는 한국학관을 중심으로 약학대학, 그리고 치과대학 및 치과병원, 그리고 생물자원대학, 그리고 가까이에 단국대학교 의과대학 및 의과대학 병원이 위치함으로써 학생들이 배우고 또 실제로 방문해서 실습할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이 아주 잘 갖춰져 있고요. 또 약학대학에는 국제과제를 수행하는 이 생명과학 분야의 다양한 연구센터들이 입주해 있어서 이제 배우고자 하는 학생들이 고학년이 되면 그런 연구실들의 인턴으로 가서 실제적인 것들을 배우고 또 졸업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실습과 교육의 차원에서 융합 교육을 하기에 굉장히 아주 좋은 여건을 갖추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IT 실무 능력을 기반으로 다양한 생명의료 지식을 갖춘 생명의료정보학과의 학생들은 졸업 후 생명의료정보산업 분야를 포함한 다양한 분야로 진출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병원이나 약국과 같은 의료기관을 위한 정보 시스템을 구축하고 또 지원하고 운영하는 그런 굉장히 많은 IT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러한 회사들을 목표로 바라보고 있고요. 또한 이런 병원이나 의료기관에 이런 데이터를 다루고 또 이런 정보 종사자들을 많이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일반 행정직 사무 업무가 아닌 그런 좀 더 전문적인 데이터를 다루는 그런 업무들을 하는 그런 쪽으로도 또 이렇게 진출이 가능하고.
3, 4학년 때 앞으로 저희가 실습을 나가고 또 관련 산업체에서 특강에 나오는데 그게 매우 기대가 되고 앞으로 제가 취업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생명의료정보학과인데 생명의료 쪽으로만 좀 배운 줄 알았는데 정보도 있어가지고 IT 쪽으로 배우는 기회가 좀 생겨서 정말 좋아요.
의학 지식과 공학 지식을 모두 겸비한 융합형 인재.
양질의 진료 정보를 효과적으로 활용하며 미래를 선도하는 의료정보 전문가. 인간의 건강 증진을 목표로 의학과 첨단 지식을 접목하는 차세대 리더. 그 커다란 꿈이 실현되는 곳, 여기는 단국대학교 생명의료정보학과입니다.